책 읽어주는 미주놀 8장입니다. 공모주도 거래하나요? 거래 내역이 거의 없는 종목의 경우 모멘텀을 어떻게 정의합니까? 마크. 전 공모주, IPO의 거래 내역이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 기다립니다. 최소 3, 4주는 보는 것이 좋겠죠. 최근에 상장한 주식을 거래할 때는 보유기간을 짧게 잡습니다. 단 몇 주 만에 장기 추세가 만들어질 수는 없으므로 차트, 가격, 거래량이 시간 흐름에 따라 만들어내는 움직임을 봅니다. 그리고 더 긴 시간 거래 데이터가 축적된 다른 종목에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펀더멘탈상의 특징이 보이는지를 동일하게 봅니다. 베이스가 견고하다면 주가가 베이스를 벗어날 때, 되도록이면 신고가를 갱신했을 때 삽니다. 라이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2주 정도는 거래한 신규 상장주를 살 겁니다. 신규 상장주를 살 때 최고의 기회는 시장 환경이 나빠서 아무도 신규 상장주에 관심을 두지 않을 때 생깁니다. 3개월 혹은 그 이상 베이스에서 다져진 신규 상장주의 주가는 시장 상황이 개선되기 시작할 때 새로운 고지대에 가장 먼저 진입하곤 합니다. 쟁거. 어떤 때는 기업 공개를 하자마자 트레이딩이 빠르게 일어나는데 일반적으로 며칠 혹은 일주일 정도는 괜찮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나서 몇 주 혹은 몇 달간 휴지기를 맞이하거나 베이스 다지기로 들어가는 거죠. 다른 모멘텀 주식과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주도 견고한 피봇 구간을 돌파하면 삽니다. 리치 2세. 공모주를 거래하지만 상장 당일은 거래하지 않습니다. 마크와 데이비처럼 저도 최소 몇 주 이상으로는 몇 달간 거래가 일어나는 걸 보고 매수를 고려합니다. 일단 어느 정도 거래 가격 범위가 성립되면 제가 관심이 가는 일반적인 상황과 마찬가지로 처리합니다. 하지만 단어 그대로 신규로 상장되었기 때문에 아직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해당 종목을 주시하고 있거나 대규모로 보유하지는 않을 겁니다. 잠재적인 큰 상승 기회를 생각해서 가중치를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마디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IPO 상장주 할 때 보면은 예를 뭐 암이라든지, 그쵸? 얼마 전에 레딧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상장하자마자 막 난리 부르스를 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IPO 상장주들은 일단은 기관들이 사지 않으면 움직임이 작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기다린다는 겁니다, 이들은. 자, 여러분, IPO 상장주만의 또 매매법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자, 어제부터 밈주식이 우리 모두에게 수익을 안겨주고 있죠. 미주놀과 함께하는 밈주식 사냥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 멤버십에 가입하면 함께 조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설들, 이 모멘텀 투자의 전설들은 밈주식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죠. 왜냐고요? 트레이딩 하는 이들에게는, 이렇게 움직이는 이들은 정말 바람 불 때 날리는 연이요, 물 들어올 때 잡는 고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9장으로 넘어갑니다. Large cap 선택 기준이 small cap 선택 기준과 다릅니까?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다른가요? 마크, Large cap.
시가총액이 약 100억에서 2천억 달러 규모의 대기업 주식을 말합니다. 주식은 쉽게 말해서 이제 M7 주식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이를 주시하고 보유한 투자자가 많기 때문에 혼잡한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관심이 뜨거워지고 모든 사람이 그들의 주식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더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가격의 움직임이 규칙을 벗어나 무작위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주식들이 저가 밑으로 떨어지고 털어내기 구간이 한번 생길 때마다 그냥 봅니다. 시가총액이 아주 큰 주식들은 주로 조정 구간이 시작될 때 들어가려고 합니다. Large cap 주식을 사기에 가장 좋을 때는 약세장을 벗어나고 있을 때 혹은 조정이 한창 일어날 때입니다. Small cap, 약 시가총액이 2억 5천에서 20억 달러 규모의 중소기업 주식, 이런 주식들은 신고가에 가까울 때 보통 거래하는데 가격이 효율적으로 형성되지 않아서 굳이 대중과의 싸움에서 이기고자 저가에 매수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라이언, 시가총액이 아주 큰 회사들은 작은 회사들보다 성장률이 더 낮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숫자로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연 매출액이 조 단위인 회사는 2천억 달러인 회사에 비해 매출액을 두 배로 늘리는 것이 어려워요. Large cap 회사들은 더 높은 유동성을 갖고 있고 들어가고 나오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작은 회사에 비해 가격 변동은 거의 보이지 않을 겁니다. 쟁거, large cap 주식은 일반적으로 제가 찾고 있는 성장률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보유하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거래했던 회사가 몇 개 있습니다. 회사 보유분을 제외한 발행 주식수가 60억에 가깝지만 여전히 30% 성장률을 보여주는 애플 같은 회사들입니다. 제가 거래하는 대부분의 종목은 자사주를 제외한 발행 주식수가 4천만에서 8억 개 범위의 회사들이며 최근 움직임을 보여주는 페이스북이나 알리바바처럼 20억 개 정도의 회사도 몇 개 있습니다. 알리바바는 상장한 지 한 달 만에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가 이후 주가 폭락을 맞이했습니다. 다행히 저는 폭락 이전에 25만 달러의 와우 대박 25달러의 이익을 실현했죠. 한 주당. 시가총액이 크면 클수록 저는 더 큰 할인율을 적용합니다. 이치 2세. 가격 비효율성과 주식의 규모는 역의 관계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많은 애널들이 분석하고 트레이더 몇천 명이 주시하는 종목은 본질적으로 가격의 비효율성에서 비롯되는 짧은 기간에 거둘 수 있는 알파 수익을 찾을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특정 종목을 거래하면 안 된다거나 특정한 시기에 매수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알파를 노린다면 시가총액이 더 큰 주식은 할인을 적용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립니다. 고맙습니다.